9월부터 쏟아질 기가 막힌 드라마 라인업들, 미리 선점한 9월 최고의 드라마 라인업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당신은 누구인가요? 어째서 나에게 왔나요?
흐릿하게 봐도 잘생긴 강동원님입니다. 흐린 시선에서 서서히 정신을 차리며 전지현님의 목소리로 당신은 누구인가요? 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정신을 잃은 상태에서 의식을 차리고 있는 화자의 시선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지현님이 맡은 역은 서문주로 국제사회에서 엄청난 명성을 쌓아온 베테랑 외교관이자 전 주미대사라고 합니다. 냉철한 이성과 통찰력으로 국제 문제를 꿰뚫어보는 엘리트며 국제사회에 두터운 신뢰를 얻은 인물이라고 하죠. 뭔가 뒤를 밟히는 느낌인지 뒤를 보며 쫓기는 듯 보이는데 지금 이 장면을 보면 흐릿한 인물은 문주로 보이고 양복을 입은 강동원, 문주를 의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강동원 배우님이 맡은 역은 백산호 캐릭터로 국제용병 중 최고 에이스 출신이며 국적불명의 특수요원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산호가 무언가 TV 화면을 지켜보는데 아마 문주를 지켜보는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성당으로 보이는 곳에서 산호가 촬영을 하는 것으로 보아 특수요원답게 잠입수사를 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 갑자기 들려오는 총성소리, 군복을 입은 사람이 총을 꺼내고 우리의 관식, 아니 박해준 배우에게 총을 겨누고 총소리로 장면이 끝나버리죠. 바로 옆에는 서문주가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국민 남편의 관식이가 이번에는 서문주의 남편으로 등장한다고 하죠. 바로 이어 보이는 문주, 남편을 잃어 상실감에 보이는 눈물일까요?
Our client wants you to be her bodyguard, but keep it a secret.
What does that mean?
It's a security detail. Name of Moon Juso.
우리 의뢰인은 네가 그 여자 경호원이 돼주길 원해. 비밀스럽게. 이 대사를 보아 의뢰인이 누군지 베일에 쌓여있고 이 정체가 드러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여기서 너는 특수요원 백산호, 그리고 그 여자는 아마 서문주가 되겠죠. 산호의 업무는 문주를 경호하는 업무를 맡았군요.
대중은 널 잔다르크로 알지. 남편을 지키기 위해 맨몸으로 총 앞에 선 여자.
이 남자를 조심하십시오.
아까 그 총성 소리에 문주가 관식이를 지켜냈나 보군요. 뉴스에 적혀있는 글은 서문주 전 유엔대사 오는 19일 출마 선언을 보아 서문주가 직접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는군요. 충격 사건이 있었던 성당을 배경으로 찍힌 산호의 사진이 보이는데 이 사진을 보면 누군가 서문주에게 이 남자를 조심하십시오 라고 합니다.
I'll take care of her.
지금 폭풍우가 오고 있어요.
Because if things go wrong, it could escalate to World War III.
이어 등장하는 액션씬, 문주가 서있던 것을 보니 문주를 공격하려고 했던 나쁜 놈들을 산호가 혼자 다 처리했군요. 3차 대전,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존조가 등장하죠. 존조는 영화 서치, 스타트렉 시리즈를 통해 세계적인 주목을 받은 할리우드 배우로 첫 번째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에서 미국 국무부 차관보 앤더슨 밀러를 연기하죠. 극중 한국의 가장 적대적인 정책을 지지하면서까지 워싱턴에서 꿋꿋이 살아남은 한국계 미국인으로 등장합니다.
나를 포용하십시오.
무조건 명령에 따라줄 수 있겠어요?
이곳이 바로 광화문 광장 저녁 7시군요. 누군가 그 광장을 공격하는데 그것은 바로 산호였고, 산호는 과연 문주를 지키는 요원일까요? 아니면 모든 것이 페이크였을까요? 그리고 그런 문주를 지켜보는 한 사내, 아직 누군진 모르겠습니다. 곧이어 등장하는 문주와 산호. 다소 따뜻하고 편한 복장인 것을 보니 두 사람의 거리가 좀 가까워졌다는 걸 의미하겠네요. 따뜻한 촛불들과 성당을 배경으로 뭔가 몽글몽글한 감정이 피어날지도.
What am I dealing with?
이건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판이야.
운전대를 잡은 문주의 손, 그리고 핸들을 급하게 돌리는 손은 산호가 아닐까 싶은데요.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문주가 이 어마무시한 교통사고 현장에 있는 것으로 보이고 산호는 전완근을 자랑하며 카시트를 칼로 째는데 폭발물 폭파 10초 전.
서문주를 얼마큼 믿으십니까?
We could be putting millions of lives at risk, sir.
이 모든 걸 움직이는 각본이 따로 있다면 내가 알아내요.
김해숙, 이미숙 대배우가 연이어 등장하는데 어딘가 비밀스러운 금고를 여는 것은 바로 그린 정장을 입은, 네, 이미숙님이네요. 그 금고를 내 집 드나들듯이 자기 것인 양 막 여는 문주의 남편. 이번에는 착한 관식이가 아니라 악역일까요? 요즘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오정세 배우님도 등장합니다. 서문주에게 개인 전용기 같은 걸로 보이는 특이한 걸 타고 돌진하는 백산호. 어떤 위기를 막으려는 것일까요?
그 사람이 왜 사건 현장에 있었을까?
대형 충돌 사건과 카시트 폭발에 이어 또 대형 테러가 발생한 듯 보입니다. 오정세 배우님이 사건 현장을 파헤치는 인물로 보이고 엄청난 폭발이 또 문주와 산호 앞에 나타난 가운데 산호는 또 어떻게 문주를 지켜낼까요?
조금 긴 이야기가 될 거야.
나 백산호 씨 끝까지 믿지 않아요.
믿지 말아요. 그냥 내가 뒤에 있을게요. 언제나.
긴 머리 여성으로 보아 문주와 문주의 남편으로 보이는데 박해준 배우가 서문주에게 어떤 큰 비밀을 말해주죠. 과연 남편은 악역일까요? 아닐까요? 우리의 권모술수 주종혁 배우, 북극성의 경호원으로 등장하나 봅니다. 산호를 끝까지 믿지 않는다는 문주, 믿지 않아도 되니 문주의 곁에 있겠다는 산호. 불륜 아니고 로맨스. 총의 폭발에 이제 바다에까지 떨어져 잠기나 봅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액션이네요. 많이 급박한 상황에서도 산호는 문주를 끝까지 지켜내는데 이젠 서로 사랑을 넘어서 신뢰하는 사이로 발전한 듯 보이죠. 잇따른 대규모 테러, 그리고 어떤 거대한 사건 뒤에 숨겨진 진실을 쫓게 되면서 심지어 대통령 후보 피격 사건의 배후를 밝히기 위해 직접 선거에 출마까지 하는 문주, 그리고 그런 문주를 지키기 위해 온몸을 내던지는 산호, 그 사이에서 피어나는 로맨스까지. 이 역대급 스토리, 이제 곧 다가오는 9월 10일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매주 수요일 매우 기대됩니다.
따뜻하네요. 다섯이나 죽인 손이.
그놈 몸통에 달린 걸 하나하나 다 떼냈어야 했는데 머리가 마지막. 지 몸 잘려나가는 걸 다 봐야 하니까.
어째 대사가 살벌하죠? 그렇습니다. 사마귀라 불리는 연쇄살인마 정희신. 20년 전 5명의 남자를 잔혹하게 살해하고 수감 중인 사형수죠. 그에겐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장동현 배우가 맡은 차수열. 끔찍하리만큼 싫은 엄마가 5명을 죽였기에 5명을 살리고자 경찰이 된 살인자의 아들.
당신은 피냄새를 좋아하는 도살자, 사마귀, 그냥 괴물이야.
살인을 즐기고 있죠.
놈은 23년 전 살인을 그대로 따라했어.
이 살인자 사마귀를 따라하는 모방범죄가 일어나고,
정희신이 돕기로 했다. 이 사건.
나한테 뭐라고요? 나한테 누굴 만나라고! 씨.
그렇습니다. 선배 경찰이 수열에게 엄마를 만나보라고 하는 것 같죠. 이 모방범죄를 조사하기 위해 경찰 아들과 살인마 엄마가 공조수사를 벌이는 스토리입니다. 신선하다 못해 다소 파격적인 설정이죠.
정희신 조건을 두 개야. 하나는 너, 다른 하나는 장소.
만났네, 이렇게. 안녕.
이 작품은 영화 화차의 변영주 감독님과 영화 서울의 봄, 범죄도시2의 이영종 작가님이 뭉쳤으니 벌써부터 압도적인 몰입감과 숨막히는 서스펜스가 느껴지지 않나요? 총 8부작으로 9월 5일 SBS에서 첫 방송된다고 하니 범죄 스릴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넷플릭스와 웨이브에서도 볼 수 있답니다.
놈은 23년 전 살인을 그대로 따라했어. 이게 끝이 아니란 말이지.
5명이나 죽인 걸로는 성에 안 찼어요?
내 존재가 세상에 알려져도 네 옆에 있어줄까?
다음은 김다미와 신예은 두 악녀의 만남으로 화제가 된 작품이죠. 바로 100번의 추억입니다.
나는 미스 코리아나 될까 봐.
지랄.
꼭 될 것 같아, 너.
이태원 클라스의 소시오패스와 더글로리 희대의 악마가 몽글몽글한 1980년대 레트로 감성으로 돌아왔습니다. 거기에 치명적인 매력, 허남준이 말아주는 로맨스까지. 버스 안내양이었던 고영례와 서종희에게 운명처럼 다가온 한 남자 한재필의 첫사랑과 우정을 그린 뉴트로 청춘 멜로입니다. 감성 촉촉해지는 가을에 딱 어울리는 드라마가 아닐까 싶네요.
무슨 일이야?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
연출은 39 런온으로 섬세한 감정선을 잘 살려내었던 김상호 감독님, 그리고 극본은 오나의 귀신님 일타스캔들의 베테랑 양희승 작가님과 김보람 작가님이 의기투합했으니 믿고 볼 수밖에 없는 조합이죠. 9월 13일 JTBC와 티빙에서 첫 방송이라고 하니 그 시절 감성과 청춘 멜로에 목마른 분들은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살면서 네 생각을 한 번도 안 했다면 거짓말이겠지.
다음은 두 멜로 장인이 만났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 송중기 배우와 멜로가 체질 천우희 배우의 감성 로맨스 마이유스입니다. 풋풋하지만 서툴렀던 19살 첫사랑과 15년 만에 어른이 되어 재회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죠. 송중기 배우는 아역스타 출신의 소설가이자 플로리스트 선우혜 역을, 천우희 배우는 자신의 성공을 위해 첫사랑의 평온을 깨뜨려야 하는 매니지먼트 팀장 성재현 역을 맡았습니다. 유미의 세포들 아는 와이프로 섬세한 연출력을 인정받은 이상엽 감독님과 런온으로 감각적인 대사를 선보였던 박시현 작가님이죠. 잊고 지냈던 녹슨 감성을 깨우는 따스한 설렘을 선사할 9월 5일 금요일 저녁 8시 50분 첫 방송입니다. JTBC와 쿠팡플레이에서 공개되니 첫사랑의 아련함과 몽글몽글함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너가 멀쩡한 게 싫어. 망가졌으면 좋겠어, 너처럼.
네가 얼마나 빛나는 아이였는지 조금이라도 알면 너한테 이런 짓 못해.
그리고 하나 더, 유미의 세포들 드라마 서사를 대통합시켜줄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김고은 배우와 박지현 배우님, 이 두 분 유미의 세포들에서 웅이 여친과 여사친으로 호흡을 맞췄던 거 기억하시죠? 이번에는 찐친으로 돌아옵니다. 거기다 유미의 세포들 3에서 남주로 발탁된 김재원 배우님까지 나온다고 하죠. 은중과 상현은 10대부터 40대까지 평생을 서로 동경하고 질투하며 때로는 미워하기도 하면서 얽히고 설킨 두 친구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죠. 가장 가까웠기에 가장 멀어질 수밖에 없었던 두 사람의 애증관계, 심지어 두 번의 절교까지. 김고은 배우가 맡은 류은중, 솔직한 매력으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드라마 작가를 연기하고, 박지현 배우가 맡은 천상현은 부유한 환경과 타고난 재능이 많지만 현재는 말기암에 걸려 존엄사를 앞둔 인물이라고 하죠. 여기에 김건우 배우님이 연기하는 상학이 등장하는데 상현의 선배이자 남자친구로 나온다고 합니다. 42이 된 상현이 은중에게 존엄사를 위한 동행을 부탁하면서 과거와 현재 이야기가 교차된다고 합니다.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사랑의 이해의 조영민 감독님과 달콤한 나의 도시의 송혜진 작가님의 작품이죠. 총 15부작으로 오는 9월 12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된다고 하니 정주행 준비해야겠죠? 쿠키가 소개하는 2025년 9월 드라마 라인업 어떠셨나요? 저는 벌써부터 드라마들 보느라 잠 못 이룰 것 같습니다. 슬기로운 덕질 생활과 함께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 더 꿀잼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무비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백산호 씨 끝까지 믿지 않아요.
믿지 말아요. 그냥 내가 뒤에 있을게요. 언제나.